가문의 영광이라 생각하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. 반갑습니다. 김효철 장로입니다. 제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생각해 봤습니다. 과연 내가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일까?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도저히 생각이 안 납니다. 제가 칭찬을 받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. 근데 한 가지는 인물을 보고 뽑는다면은 옛날에는 조금 샤방샤방 했거든요.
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.
근데 지금은 저희들 청춘대 형님들하고 같이 사진을 찍고 나면 저도 제가 어디 있는지 한참 찾아야 될 정도로 그 시기해져 버렸습니다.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이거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귀한 기회인 것 같아. 그래서 정말 앞으로 네가 살아갈 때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라 하는 귀한 기회를 주신 걸로 알고 지금 이 자리에서 성도님들께 칭찬받는 사람으로 눈 감을 때까지 열심히 하나님 일을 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. 칭찬받을 분을 소개해야 될 것 같네요. 이분은 저하고 그렇게 많은 말을 섞어보거나 같이 현장에서 일해본 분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제가 어려울 때 힘들 때 찾아만 가도 항상 받아주시고 일을 해주셨습니다. 아기 학교라든가 교육부나 밥할 일만 생기면 이분을 찾아가면 항상 해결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조사하면 다 나온다는 팀에 제가 의뢰를 해서 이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실질적으로 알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분을 보니까 무려 봉사부장을 오 년을 하셨더라고요. 그리고 또 마리아 성가대 대장을 육 년을 하셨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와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 부분이 참여 안 한 데가 없습니다. 전도대, 조가대, 중보기도팀, 그다음 모든 교육에도 다 참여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 시간 그분을 칭찬하고 싶습니다. 장혜순 권사님을 칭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님 일을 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. 예. 아, 그걸 해야죠.